그 오늘은 그 평신도 주일이기 때문에 이 평신도 단체 주간 예배를 드리면서 그 평신도들이 사회 기도 또 특송, 성경 봉독, 설교까지 이렇게 다 담당해서 우리가 이제 벌써 삼 년 됐지요. 재작년부터 시작을 해서 작년하고 올해 삼 년째입니다 벌써. 네, 이, 이 평신도는 누군가? 이 평신도라고 하는 그 이름, 예, 이것은요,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예, 말하는 겁니다. 아, 사실은 아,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평신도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행정적으로 볼 때에 이 목회자들, 그 신학을 그 공부하고 이렇게 목회하는 목회자들과 이렇게 구분되는 에, 그러한 그 이 개념, 일반 그 이 그리스도 성도들을 의미한다 이렇게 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평신도의 그 이 정체성, 평신도가 누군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아는 것이, 이것이 그 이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보에 그 글을 제가 실었습니다. 이건 뭐 제 글이 아니고요. 그 장로회 신학대학교 교수님께서 쓰신 그 글인데, 자, 거기에 보면은 평신도는 누구, 누구냐? 그 평신도를 어디에다가 비유하고 있냐면 교회와 세상에 다리를 놓는 사람이다. 이렇게 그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교회와 세상에 다리를 놓는 사람. 우리 지역에도 이 다리목이 있잖아요. 이 다리목, 이 교황, 이 다리가 이쪽 마을과 저쪽 마을을 연결을 시켜주지 않습니까? 만약에 다리가 없으면은 그러면 참 불편합니다. 돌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 다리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서로 연결시켜주고 서로 만나게 하고 그리고 서로 어 이렇게 교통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상과 교회와 세상, 세상과 교회의 다리를 놓는 사람이 평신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은, 그러면은 아, 평신도로서 내가 해야 될 역할이 어떠한 역할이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좀 떠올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 이, 이 평신도가 만약에 없다면은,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없다면은 세상은, 세상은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이 평신도 이 사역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물론 열심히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셨지만은 열두 명의 그 제자들을 그 훈련시켜서 그래서 그들을 파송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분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이 평신도의 그 평신도 사역의 목적 하면은 거기 그 글에 쓰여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한번 좀 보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줄입니다. 평신도 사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같이 읽어볼까요? 교회 내 평신도의 지위 향상이나 목회자의 조력자 양성 차원을 넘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리스도의 선교 사역에 교회가 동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게 이제 그 평신도 사역의 목적이다. 다시 달면은 이 평신도 운동을 목회자, 목회자와 대립하는, 근데 교회가 목회자의 권, 권위가 너무 강하니까 이 평신도들도 좀 권위를 가지고 일해야 되겠다. 그래서 목회자와 대립하는 그러한 개념으로 이해하기가 좀 쉽습니다. 잘못하면은. 그런데 사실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이 아니고 또 어, 목회자의 조력자, 목회를, 목회자를 도와서 그래서 평신도들이 이렇게 잘 협력하기 위해서 평신도 사역이 필요하다. 이렇게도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이제 소극적인 개념이고요. 어, 적극적인 개념, 아주 가장 핵심적인 개념은 뭐냐면은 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리스도의 선교 사역에 동참하는 것. 네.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셨던 그 일, 그 일을 우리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예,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거지요. 하나님 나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주기도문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는 이루어졌는데 아직 땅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이 땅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행하는 것이 이 평신도 사역의 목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를 위해서 평신도는 직업 소명의식과 은사 개발을 통해서 일터와 사회에서 섬김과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 요구됩니다. 여기 이제 중요한 제가 두 가지 개념을 말하고 있는데, 직업 소명의식. 자, 직업 소명의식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각자가 다 직업이 있으시잖아요. 그 직업이 어떻게 우연하게 내가 하다 보니까 하게 된 그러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다. 예, 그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을 나에게 맡겨주셨다. 그래서 어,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 그것만이 목적이 아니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사명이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직업 소명의식이에요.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우리 교회는 농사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아, 물론 이제 직장일도 하시고, 그리고 뭐 사업도 하시고, 어, 그 밖에 각자의 어떤 그 예, 일이 있으신데, 여러분, 아, 그 일이 내가, 내가 먹고 살고 우리 가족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하는 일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은 그거는 이제 직업 소명의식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런데 아, 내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일을 맡겨주셨고 이 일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사명이 있다. 예, 이걸 깨닫, 깨닫게 되면은 그러면 우리가 이 땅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으로 이렇게 완전히 차원이 달라지는 겁니다. 똑같은 일을 해도요, 똑같은 수고를 해도 이렇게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오늘 이 직업 소명의식을 갖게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은사 개발을 통해서 이 은사, 이 은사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라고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셔서 그 은사를 활용함으로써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 은사가 다 달라요. 여러분들의 은사는 뭔지를 잘 발견하셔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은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이 우연이 아니고 성령으로가 아니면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자가 없다 그랬어요. 시인할 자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고백하고 그리고 살아가, 살아간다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러한 믿음을 주시고 그리고 그러한 감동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근데 성령께서는요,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십니다. 은사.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내가 교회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냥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뭔지를 잘 발견하고 그 은사를 개발을 하고 은사를 활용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잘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면은요, 그러면은 이 평신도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대하기가 어려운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교회는 어떻게 되느냐? 그냥 목회자 중심으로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교회가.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까지는 그러한 부분이 좀 강하잖아요. 이 목회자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이렇게 움직여지는 그런 것들. 근데 그게 사실은 바람직한 건 아닙니다. 중세 시대 때는요, 평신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 거의 미미했어요. 그때는. 다 평신도들은 그냥 교회 와서 구경만 하다 간 거예요. 성경도 여러분들이 지금은 다 성경책을 갖고 있지만은, 예, 이 중세시대 때는 성경도 라틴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신도들은 성경, 라틴어를 모르니까, 이 라틴어라고 하는 것이, 예, 그 고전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르니까 성경을 못 읽어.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주일 되면은 교회 가가지고 신부님이 성경 읽어주면은 그거 듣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그 성경을 신부님들이 해석을 해줍니다. 설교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 듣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중세시대 때는 이 평신도들에게 성경도 없었고 성경도 없었거니와 성경을 읽을 수도 없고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그 이 자격도 주어지지 못했어요. 뭐 권리도 주어지지 못했어요. 단지 그 성직자, 그 신부님들이죠. 신부님들이 그 읽어주고 해석해주고 가르쳐주는 대로 그냥 따르는 거야, 그냥. 그런데, 그런데 이제 그렇게 쭉 오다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제이 차 바티칸 공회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카톨릭에서 회의가 열리면서 이제 그러면서 거기서 이 평신도의 그 어떤 그 이 역할, 그 평신도의 사명에 대한 자각이 일어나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평신도는 단지 어떤 그냥 이렇게 성직자들이 이끄는 대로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직자나 신부님들이나 평신도들이나 똑같은 왕 같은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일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러한 동역자, 이렇게 이제 그 의식이 바뀌게 된 거죠. 그때 법적으로 바뀌고 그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평신도 주일 하면은 우리 감리교에서 이 평신도 주일을 언제 제정을 했냐면은 거기 제가 주보에 썼죠. 우리 한번 거기 평신도 주일의 의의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속회 보고 위에. 자, 우리 기독교 대한감리회 사회평신도국에서 발행한 제사십칠 회 평신도 주일 자료 중에서 제가 이 글을 이렇게 발췌해서 수록을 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예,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삼월 총회 결의에 의하여 매년 유월 첫째 주일에 지키게 된 평신도 주일은 평신도들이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고 소명의식을 새롭게 다지는 감리교의 특별 신앙 실천 운동입니다. 이를 통해 목회자와 평신도가 서로 협력하고 평신도가 주체적으로 교회 일에 참여하며 평신도 단체 간의 연합을 강화하며 특히 성령 체험을 통한 개인의 경건과 절제를 통해 성화와 구원에 앞장섰던 웨슬리를 본받아 복음 전도를 통한 개인 구원과 이웃사랑 실천을 통한 사회 구원을 이루는데 평신도 주일의 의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평신도 주일은 평신도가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재인식하고 새롭게 결단함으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나는 평신도의 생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시죠? 뭐 이건 뭐 설명이 필요한 것은 아니니까. 자, 이 에, 평신도 주일을 감리교에서 에, 그 법적으로 이제 정해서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매년마다 지키고 있는데, 이 감리교의 특징은 존 웨슬리, 에, 존 웨슬리의 그 성화, 에, 그 이 칭의와 성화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중요한 그러한 그 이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받은 것을 구원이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근데 그것은 믿음의 출발점이에요. 믿음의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구원받으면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은 그때부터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어디까지? 예수님을 닮는 데까지. 그게 바로 성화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변화되는 거예요. 예수, 우리의 말과 뜻과 행실이 예수님을 닮게 되는 거예요. 우리 평신도 운동은요, 바로 그런 겁니다. 평신도 운동의 지향점은 예수님을 닮는 거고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평신도 사역이 활발한 교회는 건강한 교회예요. 여러분들이 주일만 교회에 나오셨다가 예배 한 시간 드리고 그냥 구경하다가 돌아가시는 분들이 만약에 대다수다 그러면 그 교회는 병든 교회예요. 사실은 그렇게 돼가지고는 교회로서의 그 역할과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단지 교회, 교회 예배 시간에 나와서 구경하는 게 아니라 예배의 참여자가 되고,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주시는 그러한 힘을 얻어서 여러분들이 각자의 그 삶의 자리에, 삶의 자리에 나가서 거기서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짜 예수 믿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네, 우리 에, 그 김웅기 장로님 아까 기도하실 때에 아, 참 이게 농번기에 또 다들 피곤하고 어, 바쁘다는 얘기를 기도하는데 보니까 여러 번 반복하시더라고요. 얼마나 에, 힘드시고 얼마나 여러분들이 에, 어려우시다는 것을 알면은 그렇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이 사회 속에서 나가서 세상 속에 나가서 여러분들의 직업을 에, 그 직업 속에서 일할 때에 그냥 아, 힘든데 이거 안 할 수도 없고 아, 이게 먹고 살기 위해서 이거 해야 되고 그러한 차원에서만 일하면은요, 사실은 더 힘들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그 일하는 분명한 어, 그 목적과 그리고 그 방향이 하나님께 딱 이렇게 에, 그 맞춰지면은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그리고 능력이 그 여러분들 일터에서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똑같이 안 믿는 분들과 똑같이 일을 하지만은 과연 어, 믿음을 가지고 어, 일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것이 어딘가, 이 땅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일들 순간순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하면서 감당하시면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세상이 예수를 알게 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조혜련 장로님을 통해서 주신 말씀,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린 이 평신도의 역할과 사명에 대한 말씀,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평신도 주일을 맞이하여 평신도 단체 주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일꾼들을 부르시고 각 기관과 부서들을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협력하게 하시고 열심히 충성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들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필요하셔서 세워주신 기관과 부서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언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자각하고 열심히 충성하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세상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어서 예수 이름으로 세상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일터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사오니 그 일터에서 저희들이 땀 흘리고 수고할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늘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이 복되게 하시고 저들의 발로 밟고 다니는 모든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 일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온 땅 가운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연결시켜주는 세상 교회와 세상의 다리를 놓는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들을 통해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이 세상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주시는 참된 평강을 누리는 복된 삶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